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한 점 없는 화창한 날씨 속에 낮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시작 휘슬이 울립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와, 대단합니다. 이걸 막았습니다.
키퍼가 침착하게 잘 막아냈습니다.
윌리안 호세 첫 번째 슈팅을 기록합니다. 여기서 슛! 크로스바에 걸립니다.
아,
아, 아깝네요.
좋은 찬스였는데요. 운이 따라주질 않습니다.
로카, 좋은 드리블인데요. 과연 슛! 이반 해티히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습니다.
좋은 시도네요. 적극적으로 슈팅할 필요가 있어요.
이반 해티히 스루 패스합니다. 레반도프스키 슛! 드리블에서 슈팅까지 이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드리블하면서 슈팅 각도를 잘 봤어요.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반대편으로 패스합니다. 윌리안 호세, 바사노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벗겨냅니다. 슈팅! 골포스트에 걸립니다. 골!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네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위치를 잡고 있었죠. 옵사이드 라인도 놓치지 않고서 멋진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이렇게 선제골을 기록하면 말이죠. 경기 진행 방식이라든가 정신적인 면에서까지 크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로카 앞으로 찔러줍니다. 슛! 자, 과연 슛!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바사노 기회 슈팅! 오, 막았어요. 잘 막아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바르셀로나 역습을 잘 버텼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키퍼가 팀을 구했네요.
에릭손. 전반전 종료됐습니다. 이제 하프타임으로 이어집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에릭손, 바사노, 로카, 다비드 알라바, 로카, 좋은 찬스! 때립니다. 골입니다. 점수차를 벌립니다. 레반도프스키 막기 어려운 코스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굉장히 빠른 슛이죠. 저런 건 머리로는 알아도 몸으로는 따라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점수 이 대 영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이 대 영이라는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페트리 왼쪽으로 뒷공간을 노립니다. 띄워주는 패스 끊어냅니다. 왔어요. 슛! 골!
이제 점수차는 석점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두 골을 기록합니다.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 슛! 들어갑니다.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레반도프스키 방금 전에 좋은 드리블을 보여줬는데요.
그렇습니다. 박스에 다가갈수록 득점할 확률도 당연히 높아지거든요. 멋진 드리블로 골을 만들어냈네요.
레반도프스키 해트트릭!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슛! 골! 계속 몰아붙입니다. 레반도프스키 키퍼와 일 대일 상황에서 골을 기록했습니다.
이야, 멋지게 마무리했어요. 키퍼와의 일 대일 승부는 압박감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움직임을 보고서 순간적으로 어떻게 슈팅할지 판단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어려운 상황인데도 아주 잘 넣었어요.
레반도프스키 네 번째 골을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미겔 파라다, 바사노, 로카, 로카, 열렸어요. 자, 슛! 골! 대충할 생각은 없어 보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슈팅! 골! 어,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레반도프스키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전방으로 길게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이반 헤티히, 바사노 수비 성공합니다. 레반도프스키 제쳤습니다. 열렸습니다. 슈팅! 들어갑니다. 점수차가 계속 벌어집니다. 레반도프스키 슈팅 전의 드리블이 정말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골문 앞에서 침착한 슛으로 득점. 간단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공격 방법 아니겠어요?
과연 레반도프스키 슈팅! 골키퍼 선방! 키퍼의 좋은 수비. 이번엔 짧게 갑니다. 파라다 슛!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 끝났습니다. 일방적인 승리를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바이에른 뮌헨으로서는 중앙을 노린 공격 전술이 좋았어요. 두꺼운 중앙 수비를 돌파할 선수가 있다는 것이 이럴 때 참 든든하죠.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Say something. Say something. Say something. Say something. Say something to me. Say it like you mean it. Out there thinking you deserve it. All over nothing. Pain isn't meaning. Out there somewhere in the distance. Way too cold outside. Feels like I've been running.